자, 알림장 검사 받고 청소 시작하자. 선생님, 여기요. 코스튬맨, 다음엔 글씨 좀 이쁘게 쓰자. 오, 쓰레기 발견. 쓱쓱 싹싹. 오호, 이런 틈 사이가 먼지가 많지. 선생님, 쓰레기 모아왔어요. 와, 잘했네 인력에 휴지통에 버려라. 오, 코스튬맨도 잘했네. 자, 청소 다 했으면 책상 뒤로 밀자. 선생님, 안녕히 계세요. 다들 집에 조심히 가라. 안녕히 계세요. 브리지원, 니 학교 왔었나? 선생님, 안녕히 계세요.
선생님, 안녕히 계세요.
친구들 안녕.
친구들아, 안녕.
친구들아, 안녕.
아유, 오늘도 무사히 하루가 지나갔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, 그래, 너희들 왔니? 나는 요 만두말랑이 살래. 음, 나는 이 팝잇. 오, 완전 문어. 이모, 저 뽑기 한 판 할래요. 아, 못 뽑지. 오이, 오등. 오등은 젤리 한 봉지.
저도 뽑기 한 판이요.
우와, 우와, 일 등이다. 이야, 일 등 나 처음 봤어. 축하한다. 일 등은 대왕 팝잇이야. 예, 신나 신나. 음. 로리 로리 롤린. 로리 로리 롤리. 요즘 문방구 재미난 장난감이 정말 많아요. 저 이거 계산. 수업을 마친 학교 앞 풍경은 엄마! 우리 아들 학교 재밌었니? 엄마, 문방구 다녀와도 돼요? 오늘도 가니? 엄마! 엄마랑 마트 좀 들렀다가 집에 가자. 문방구 좀. 학교 앞엔 노란색 학원차들이 줄줄이 서 있는데요. 태권 관장님, 안녕하세요.
오, 그래. 어서 타렴.
선생님, 안녕하세요. 오, 그래. 흰색 탈만 밟기. 흰색, 흰색, 흰색. 그냥 집에 가면 안 되니? 안 돼요, 엄마. 빨간색 밟으면 죽는 거예요. 흰색, 흰색.